드디어 시작된 아프리카티비 롤 멸망전.
아, 맛만 봐, 맛만.
스크림 맛만 보자는 윤종이 형을 따라 순식간에 급조된 임시팀이 만들어지고 저성가족부와 스크림을 하게 되는데 승리를 거두고 팀이 결성되기 바로 직전 미드로 출전을 못한다는 윤종이 형의 폭탄 발언과 함께 팀은 해체되고 만다.
미드로 못 나가. 사 강으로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내 팀. 그러니까 투표 일 등 팀, 투표 이 등 팀, 삼 등 팀, 사 등 팀 이렇게 되는 거다. 그냥 이렇게 인기 투표로 나간다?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저도 팀을 짜서 예, 수야 팀이랑 예, 나가기빵 하기로 했습니다. 예. 아니 솔직히 말할게, 척척 없이. 아니 그냥 top 트알이 박으면 되거든? 아니 근데 이 새끼 뭐 금토일 다 스크림 못하는데 러스트 하러 가야 된대 여러분들.
멸망자 할지 몰랐지.
프린스? 프린스 너무 좋다.
여보세요?
재한아.
어, 영민아.
뭐? 나 영민이 아닌데 나 봉준인데?
아, 봉준이 형이에요?
<laughs> 그 뭐야 곧 있으면 스크림 해야 될까 준비해.
네.
어. 자 일단은 프린스 영입했고.
어, 영민아.
아 영민이 아니고 어, 너 저기 나와야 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송 보고 있었네.
아니야.
형 top ban 후pick ban 안 해도 돼요?
나 밴 한만 하나만 쓰면 돼.
뭐 밴 하실 거예요?
나 라이즈 밴하고 럼블 선pick하게 많이 살면.
와.
나 마음 전달했어 얘들아. 난 진지하다 롤에 대해.
나도 진지하다.
아 럼블 너프 먹었어? 안 할게. 패치 노트 안 봤어 미안해. 주단 누나 최대한 사리고 라인 타보면 내가 살릴게 이거.
응, 나 그냥 여기서 받아 먹을게.
아 라인 삽 안 할 때 얘네.
그러게.
그 채환이가 최대한 그냥 정글 써서 그 해봐. 내가 그냥 받는 식으로 할게.
음.
렌즈 써? 다음 라인 밀고 집 갈 거야.
top dive야. 나쁘지 않음.
혼자 나오면 봐도 돼. 얘기해줄게.
사람들 이거 top 올라와봐. top dive 보자.
어,
바로 올라와야 돼 이번에. 그냥 바로 올라와 상거리 통해서.
빨리 밀자. 라인 먹어 라인 먹어. 타고산 쳐. 타고산 쳐. 갱 오면 더블 타고 빠질 거야. 타고산 다 쳐. 먹어.
이거 그냥 다이브.
탈리아 여기 있다. 탈리아 여기 있다.
그냥 맞대기만 해 형.
탈리아 위에 있대.
다 먹어 다 먹어.
이러면 상관없어 형.
어.
어 와도 좋다.
음.
정글 먹으러 가 그냥. 바보 연기하면 돼.
오케이 나이스.
아 탈리아 풀 뺐어 이번에.
어 나이스.
확인.
씨발 삼 인 다이브인가? 무조건 삼 인이야.
밑에 피 좀 빼놨어.
응.
다이브 하자. 형 온 바로 다이브 할게 이거.
응. 나왔어.
브라움이 몸대.
네.
라인 다 지웠어 얘네. 할 거 없어 이러면.
위로 감아. 위로 감아. 브라움 위로 감아. 힐 먼저 써. 힐 먼저 써. 때려 브라움 때려.
아 킬을 내가 먹었네.
다이브 한번 받긴 했거든? 뭐 좀 해봐. 씨발. 나 이거 죽으면 저주한다 개새끼들아. 뭐 좀 해봐.
집 갔다 top 한번 가도 돼 그거 브라움.
텔 필요하면 말해.
지금 bottom 와도 뭐 안 돼.
죽였어.
음. 나이스!
나 그냥 마오카이한테 죽을게 이거 그냥. 처형될 수도?
와! 오케이, 하긴.
그리고 더블유 탈 생각해. 와드 넣어.
나 딜교 막을 거야 이번에. top 싸운다 top 싸운다 top 싸운다.
이거 탈리아 오면 살짝 봐도 돼. 얘네 올라온다. 우리도 우리도
안줘.
빼는 거야 빼는 거야.
갈게 이거. 여기 천천히.
아.
유충쳐 유충쳐. 레드 no궁이야 이거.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빼.
너네 너네 쌈 나면 안돼 채원아.
왼쪽으로 빼.
레드 no궁이어서 우리 싸우면 우리가 이겨 이거.
어 우리 올라갈 거야. 올라가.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보는 거야 우리.
아.
유충. 같이 맞추다가 내려갈 거야.
나 텔로 봐줄게.
앞에서 살짝 확인해 누나. 앞에 어디 간지 확인해.
음.
내려온다 내려온다. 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더블 타 더블 타.
야, 나 아래 이거 되거든? 텔?
확인 이해했어 형.
응. 각 봐도 돼.
포션 두 개 다 먹어. 포션 두 개 다 먹고 따라와.
여기 텔, 여기 텔,
야, 있어 있어 있어.
더블 타 더블 타 더블 타.
여기 텔.
여기 텔 볼래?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아, 살볼게 살볼게. 천천히 이어서 와봐 이어서 와봐 이어서 와봐 이어서 와봐.
얘네 스킬 없어?
이거 용 넘어올까 용 넘어올까.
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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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잡았어 잡았어. top 막아줘 한 명 top.
응. 나 top을 내가 막게.
위에 핑크 넣어.
이거 여기 뚫고 용 칠각 볼까?
음.
아니요 형 우리 전령할 거예요.
야, 근데 레넥톤 no궁이고 얘네 지금 top에 다 뛴 거 같거든.
아, 오케이. 전령 확인.
너네 용해라 이거.
확인 확인. 형 용 쳐봐 용 쳐봐 용 쳐봐.
야, top이야 top.
아.
용 bottom 하자 용 bottom 하자.
마오카이 bottom에 있다.
형 mid dive 하자. 미드 와봐 미드 와봐. 가능?
어, 간중.
노플인데?
어, 아, 용 안 쳤구나 아직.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용 하자 용 하자.
야, 미포 노플이라 했지?
어, 미포 노플이야.
어 노플이래. 스웨이 미드 봐줘. 가는 탈리아도 노플이야.
미드 살짝 봐줘봐.
그럼 탈리아 노플인데 탈리아 보자 탈리아 보자 탈리아 보자. 가능?
살려 와봐 와봐 와봐.
스웨이 탈리아 돼? 스웨이 탈리아 돼? 해봐 해봐 해봐.
나이스.
나 좀 넣었어.
안 될 듯?
천천히 딜만 넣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먹어 먹어 먹어.
브라움 궁 써. 브라움 궁 써.
딜러 라인 긁어놨어.
텔 들어.
딜 못해 딜 못해 쟤는 딜 못해.
빡세. 빼 빼 빼 빼 빼 빼 빼. 한 번 빼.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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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앞라인. 내가 막고 있어. 앞라인 뚫어 뚫어 뚫어. 그렇지.
저거 저거 형 연계해줘. 뭐 없어? 뭐 없어?
나 없어, 없어, 없어.
슬로우 걸렸어 슬로우 걸렸어. 그냥 천천히 스킬 피하면서 무빙해.
응. 응, 못 했어.
네?
형, 형 바론 가능?
잘했어.
어, 죽였어. 잘했어, 잘했어.
형, 형 바론 가능? 어때?
응.
바론 가능? 텔 타고 바론 먹을래? 집 갔다가 어때?
아, 너무 좋았어.
아 그래 바로 먹자.
어.
어 집텔바 하자.
와드 있냐?
응.
치자 치자. 어 ward up.
나이스!
쏘리.
아, 아하, 이렇게 잘해버렸네.
와.
아, 젠장.
어, 천천히.
<laughs> 말 안 된다 말 안 된다.
근데 트아리가 너무 잘했다. 와.
아야 아야
아, 근데 로로야 너 잘하는데?
근데?
잘하는데?
아, 너무 쫄려가지고 지금.
정신이 나갈 것 같아?
<laughs>
야, 우리 그러면 단 한 판 남았네 지금.
아, 근데 탈리아 좀 아쉽다, 근데.
아, 봉준이 형이잖아 형이. 우런들 앞에서 안 되지 탈리도. 챌정구들이 왜 봉준이 형을 못 뚫지?
피오라?
마오라다.
자, 특패해주세요.
어?
top, top 특패 let's go.
맞아? 맞아?
예.
여기 와방레네. 대답.
와방은?
와드 받고 랜드.
와드. 어.
아, 네네네.
음, 좋았어.
웃지마.
웃음 통제 좋았다. 야, 우리는 간단해. 게임 이십 분 넘어가면 이긴다.
이십 분 넘어가면 이긴다.
근데 킬 차이 십오 킬 차이 난다.
긴.
져야 돼.
아, 그러니까 초반에 죽지 말고 무난하게만 가면 된다.
그치 그치 그렇지.
리신한테 안 털리고.
야, 라인 swap
아, 피오라 왔다.
응.
이럴 것 같긴 했어.
기다려.
그냥 똑같이 하면 돼.
평타 쳐. 안 왔- 왔네.
리신 왔다.
턴 맞을 수 있나?
어, 나 가는 중. 천천히 가는 중.
빼자 빼자. 필 써. 평타 치고 필 써. 필 써. 필 써. 필 써. 필 써. 가능?
계속 가죠.
아깝다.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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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릴 수 있나? 이거 형 봐줄 수 있어 우리?
따라와. 어, 이거 봐줄 수 있어.
어, 가는 중, 가는 중.
레오나 레오나 노플이야. 리신 노플. 레오나 리신 노플.
스펠 빼도 이득이야 그거.
피오라 아래 무빙.
멀어 멀어.
그거 방패 날리면 안 돼 그런 거.
어.
그냥 와봐. 다, 다 건너뛰고 오래배니까.
어, 바로 가는 중. 어.
탑.
피오라 개피야.
응.
오케이. 피오라 텔 있어 없어?
없어.
탑갱이야.
말파. 오케이.
피오라 개피인데 올라가려고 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음.
미드 밀어 그냥.
그, 그 이상 가지마. 그 이상 가지마. 형 용치자 용치자 용치자. 아이 용치자
Top dive.
용쳐 바로?
용치자.
어.
용쳐 용쳐 용쳐. 유단 미드가.
응.
씨발.
리신 노고. 나이스.
오, 나이스, 다리.
와.
이거 나 그 버프 좀 먹을게 이거.
여기 와드 하나.
안 나오네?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어.
여기 상관없어.
못 죽였다.
용 오십오 초다?
어, 용 준비해라 용 준비.
나오는 거 끌고 해야 돼.
걸린다 이거 걸린다.
끌어 끌어 앞에 와 저기 봐줘. 끌어 끌어 끌어.
봐줄게 봐줄게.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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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해봐 해봐. 아 리신 리신 고카 리신 고카 리신 고카.
궁 치지 말고. 형 뒤가 안 나. 뒤가 안 나. 위로 빼면서. 형 위로 빼면서.
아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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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리신 고카. 딜 해봐 딜 해봐. 말파 봐줘 말파.
어. 말파까지 마무리.
온다.
리신 여기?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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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끝 끝 끝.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천천히 해봐. 뭉치지 마. 와줘 와줘 우리 팀 와줘.
여기 앞에서 앞에서 와서 앞에서.
어, 말파 무빙.
말파부터 말파부터 들어가지 마.
앞라인 봐줘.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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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말파부터 말파부터. 끌어 끌어 궁 써. 끌고 궁 써. 끌고 궁 써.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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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안 돼. 이거 살짝 애매한 듯?
피오라 피오라. 어 버스 버스.
피오라 맞을 수 있나? 누나 나 도와줘야 돼.
뽀삐 이거 봐줘야 돼 뽀삐.
나 도와줘야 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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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와줘. 공수 빠졌다. 걔 슬로우 걸렸어 슬로우 걸렸어.
직스 노플이야. 직스 노플 직스 노플.
직스 노플 직스 노플. 리신 리신 리 어휴 씨발.
어휴. 때릴 수 있나?
딜 넣어봐 딜 넣어봐.
수 있나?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아, 씨.
필 써도 돼.
노틸러스.
그냥
아 아깝,
응?
필 써도 돼.
아깝다.
제압킬이라 누나. 큐피한테 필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우리가 물라면 야 막아 막아 막아.
때려 때려 때려. 뒤에 텔타 뒤에 텔타 코르키 뒤에 텔타 뒤에 텔타 뒤에 텔.
텔 타봐 텔 타봐.
미션 있는데?
리신 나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타봐 타봐 타봐.
봐줘. 아, 노틸 와줘. 노틸 와줘. 다 와 다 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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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때려 때려. 리신 노플이야.
레오나까지 볼게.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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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레오나 죽일 수 있어?
어 살짝 해볼게.
해봐 해봐 한번 해봐. 직스
코르키 아예 그 식스 식스.
호, 예, 지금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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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직스 노플 직스 노플. 평타 찍어 평타 찍어. 바로 치자.
바론 가자 우리 바론. 바론 가자. 와봐 와봐 우리 팀 와봐. 계속 빨리거든?
형 직스 못 죽였으면 안 돼.
빨려 빨려 빨려.
이거 애매해.
레오나 딜이 안 되네 씨발.
바로 해볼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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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돼.
안 될 듯 안 될 듯? 안 될 듯?
개약해 씨발.
직스 봐봐. 볼게 볼게 볼게. 직스 볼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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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직스 와봐 직스 와봐.
봐줄게 봐줄게. 리신 리신 디 리신 디 리신 디.
맞아 맞아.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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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아, 죽었다. 리신 봐줘야 돼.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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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리신 봐줘야 돼.
아 씨발 나한테 공. 자 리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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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 코르키 지켜 코르키 리신.
그렇게 지키면서 해. 피오라부터 피오라부터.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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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리신 봐줘 리신 봐줘 리신 봐줘. 피오 돈다 리신.
위로 빼면서 위로 빼면서 위로 빼면서 위로 빼면서 쭉 빼 쭉 빼.
맞아줘야 돼. 오른쪽으로 빼.
살아 살아. 뽀삐는 살아야 돼. 노틀 죽었어. 뽀삐 살아야 돼. 됐어 여기까지.
잘 뺐다.
피 채워봐 피 채워봐.
음, 뭐 먹어요?
와, 엄마.
코르키는
집태 생각해도 돼.
음.
근데 얘는 바로 안 될 건데 이거.
누나 바론의 파란색.
응.
쳤다 이거.
만 이천 천.
쳤다, 쳤다. 만 이천, 만 이천.
아이 근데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어. 이거 봐.
마공풀 누나 준비해. 보고.
어.
마공 눌러 눌러 들어가.
틀 준비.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마공 눌러 들어가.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 비벼 비벼 비벼.
들어가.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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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딜러 봐.
까비.
들어가야 돼. 됐어 됐어.
되나?
그냥 그냥 해봐 해봐.
추노 되나?
들어봐.
공 없어서 안 돼. 미드나 미드.
그냥 비벼 비벼 비벼.
형, 형 안 죽는 선에서 추노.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어 이럴 때 미드 밀어. 미드.
여기 다, 다 버려. 여기 맞대 맞대 맞대.
한 번 더 들어온다 한 번 더 들어온다. Bottom bottom.
봐줘 봐줘. 뽀삐 봐줘 뽀삐 봐줘. 일로 빼 일로 빼.
천천히 와봐.
뽀삐 살짝 봐줘. 좋아 좋아. 해해해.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해해 와줘. 노틸 궁 써 노틸 궁 써. 궁 다 박아 궁 다 박아 궁 다 박아.
딜러한테 박아 딜러한테 박아.
형 돼?
돼 돼 돼 돼. 용 보자.
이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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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땡겨. 좀 퍼져 있어.
노틸 앞에 가. 노틸 앞에 가. 부시 들어가. 아니야 어어.
야, 이 디테일로 온다 피오라 인지해라. 나 볼까 있다. 해봐 해봐. 쳐봐 쳐봐 쳐봐
올라가
리신 보자 리신 보자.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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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빠지고.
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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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잡아 잡아 잡아. 저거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피오라.
아니, 아니, 리신 봐줘.
아
음, 나 가는 중.
어 이게 쓰네. Q 쓸 수도.
살기만 해 살기만 해.
노플?
그리고 할 수 있어?
안돼. 피오라
어,
빼 빼 빼 빼.
합류한다.
들어왔다.
와줄게 와줄게. 빼 빼 빼. 빼면서 해 빼면서.
음.
어 좋대.
공
천천히 해봐 천천히
빨리 와.
박아 공 박아 공 박아 공 박아 공 박아.
해봐.
와.
뒤에 피오라 온다 피오라 온다 피오라 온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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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아 좋됐다 이거. 피오라 피오라.
오케이.
피오라 가자. 피오라 피오라. 안 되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너무 개핀데?
안돼 안돼.
이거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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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코르키만 살아 코르키만 살아. 미드 박아야 돼 집가.
쭉 빼. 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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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빼 빼 빼 빼 빼 빼.
늦었다.
아 아니 아니
아, 제발.
못 뺐음.
<laughs>
레오나 돌아서 그냥 들, 들어가서 바로 텔타 써야겠다.
단판 이선이야.
인정.
어, 저도 말파궁 이상하게 썼는데 이게 지네?
이번 판 내가 못한 건가?
그냥 아쉬운 거야. 다음 판 하면 돼.
아, 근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약간 트페가 그게 맛이 없네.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아, 애쉬가 별로네.
아
아, 근데 말파 나오니까 아무것도 못 집 가게 해준다.
우리 유령 들어올 수 있다. 맞대도 돼 형 그거.
음, 맞댈게. 나 템포 봐서.
아.
갈려 초계피야. 싸우면 우리가 좋아.
아대 생각해.
싸업비 싸업비.
바드 bottom 바드 bottom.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하자. 각 좋다.
응. 쪼여봐 계속.
풀 생각. 갈리오 풀 생각.
아 갈려 봐 갈려봐 갈려봐.
아 가게. 아.
각 안 나오면 안 해도 돼. 여기까지 됐어 됐어.
음.
바드 궁 써, 바이 궁 썼어? 뭐, 뭐 썼어?
바이 공 썼어, 바이 공 썼어. 바드 여기, 바드 여기, 바드 여기, 바드 여기.
갈리오 텔 있어 없어?
음.
갈리오 텔.
확인했어.
갈리오 텔 있어?
어, 있어.
형 와봐 형. 돌아서 와 돌아서 와.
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궁 써봐.
보면 바로 다이브해.
너 써봐.
바로 다이브해 형.
힐 써, heal, heal, heal. Heal 써.
형이 먼저 몸대 몸대.
나부터 할게.
아 몸대
어.
바이 오면 탈진 써, 탈진, 탈진, 탈진.
몸대 몸대.
탈진.
잡아봐 잡아봐. 뺄거야 뺄거야.
응?
아니다 오공아.
응.
전령 쳐.
응.
전령 쳐 전령.
나 믿어봐줘, 믿어봐줘,
바드.
미드
어, 가는
믿어봐줘, 믿어봐줘.
미드.
중, 가는 중, 가는 중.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어.
아 나 가줄게.
힐 탔어.
쌈바도 돼 이러면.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바이 쪽 봐도 돼, 바이 갈리 쪽 봐도 돼.
위에 스몰더 간다. 오공 빼 이제. 오공 빼.
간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오공 빼.
헤헤헤헤.
잡고 빼. 거기까지만 잡고 빼.
끝, 끝.
바이 bottom 바이 bottom.
바위 온다.
어 W 어그로 잘 끌어.
쭉 빼, 쭉 빼.
벨트도 있어, 누나.
더 들으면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오공 달려 오공 달려. 바이 잡자 이거. 잡을 생각 하자.
막아, Q 막아, Q 막아.
잡았어 잡았어. 잡아봐. 뭐 없어?
아, 갈리오 공이다.
응.
할만한데? 오공 풀스미스 잡을 생각해봐. 가는 중.
뭐 올 수 있는 사람 있어 우리?
없어, 나 텔도
아니야, 끝이야.
끝.
서로 끝이야.
없어.
오케이. bottom 맵기 이대로 top 막아주라 top. 오케이.
형 가, 쭉 가, 형 쭉 가, 형 쭉 가. 텔 준비, 니코 텔 준비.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음.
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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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텔타, 와대 텔 준비해.
나 탔다.
바이 봐야 돼 이거 이러면. 바이
음.
바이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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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바드. 빨렸다 살짝 인지해라. 오공은 빼 오공은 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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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바이 들어왔다 바이 들어왔다. 딜라인 지금 안 좋아.
한 번 빼면서.
어.
힐이랑 다 써, 힐이랑 다 써.
음.
있는 거 다 써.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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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봐줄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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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바이 봐줄게. 나이스.
아이?
이거 돼?
큐! 까비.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못 맞.
너 죽는다. 한 대.
지기삐.
나이스.
나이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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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야 이거 이것도 없애봐. 용가 용가 니코 용가.
용하자, 용.
용 확인.
아니야, 용 필요 없어, 니코.
아니다.
니코 집 가.
니코 bottom 니코
유미 내려.
직가.
니코 bottom 니코 bottom 니코 bottom
유미 브레스 맞아.
음.
니코 bottom 가.
더 앞으로 가서 맞아. E랑 Q도 써, 좀. 그렇지. 잘했네. 핑크도 넣어.
top에 top에 둘 bottom 둘 bottom 둘.
여기 바이, 여기 바이.
오공 쪽, 바이 쪽 열어도 돼. 더블 타고 열어도 돼, 이거.
어.
봐봐, 봐봐.
나 안 말렸다.
끝인 듯, 끝인 듯, 끝인 듯. 핑크만, 핑크만.
응.
야 이거 bottom 이거 바로 안 되냐 우리 지금?
어쩔까?
아래로, 이거, 어, 니코 돌아, 니코 돌아, 뒤로 돌아. 쌈 보자, 쌈 보자. 바, 오공 더블 타고 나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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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오공 더블 타고 나가. 아니, 애매한 듯.
애매해 그냥 애매한 빼 애매한
아이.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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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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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 애매한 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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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응.
됐어, 됐어, 됐어.
야 스몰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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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스몰더 개피 스몰더 개피 스몰더 개피.
좀 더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궁 써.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빨려 들어가지 마.
빼면서 해, 빼면서 내 쪽으로 빼면 돼.
안 잡아도 돼. 상거리에서 보던가 아니면.
와드 들어가서 와드, 와드.
바드 바드 갈리오 여기 있다.
나 얘네 위치 나 몰라. 얘 나 위치 몰라. Bottom tel 준비, bottom tel 준비.
음,
갈리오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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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점프가 애매한데?
갈리오 슬로우 걸었어. 애매하다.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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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턴 빼봐 한 턴 빼봐.
들어가, 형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공 먼저 들어가. 공 써줘. 익사에 들어가 익사에 들어가.
바로 먹혔고.
여기 바위.
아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뺐다.
끌게 형 왼쪽으로.
야 스몰더 스몰더 쪼야 스몰더 쪼야.
응.
음, 여기다, 여기 바위 있어.
이제 이로 째면서 텔 탈 수도.
아 봐줄게 봐줄게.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왼쪽으로.
야야야
이게 스몰더.
바이랑 스몰더 중에 탈진 누구?
왔어?
음.
나 공 십 초.
슬로드 슬
스몰도 안 되나? 집 찍었나?
스몰더 위로 가야 돼. 집 찍었어. 까비.
아.
까비.
아, 아쉽다.
바이보이 집 가야 돼 이거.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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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막템 구원.
야야
이 계속 써. 이 계속 써. 쿨 될 때마다 써. 나 가고 있는데.
bottom 온다.
십일호도 없긴 해, 형.
뒤로 뒤로 빼면서 해, 뒤로 빼면서 해봐.
어때? 나 왔어?
바이 노궁?
바이 나한테 누구? 나한테 공.
나 왔어?
바이 나 죽었다.
바이 노궁.
나 봐줘. 궁 써, 궁 써, 다 써, 다 써, 다 써.
오공 들어가야 돼. 딜러 딜러 딜러.
끝인 듯.
왼쪽에 바이. 나 top 사이에 돌릴게 그냥. 사 대 사로 최대한 빠는 느낌으로 해봐 채원아. 너가 그냥 해줘야겠다.
어?
노플이긴 한데.
형, 나 궁턴, 궁턴으로 해야 돼, 그러면.
어, 궁, 그 용, 용 말하는 거야, 용싸움.
지금은 진짜 못해. 어.
Top 밀었어.
여기도 하나 와드.
여기 바위, 여기 바위, 여기 바위.
용 준비해봐, 용 준비해봐.
응?
어.
우리 용할 거야.
나 이거 top 계속 밀 거야, 채원아.
어, 텔 와드가 없 와.
야, 너네 그거 꽝 한타 안 해도 돼? 스몰더, 스몰더 여기 있어.
형, 여기 서 있어.
야, 용 봐, 용 봐, 용 봐.
끄트머리에 서 있어.
스몰더 여기 있어.
응. 응?
용 이십 초.
오케이.
바위 쪼일 수 있다. 그럼 용학, 아, 네, 용 이십.
나 쪼인다, 나 쪼인다.
나 돌았다.
다들 위에서 보고 노플.
아야, 아야, 형 다이브는 하지마.
응?
다이브 절대 하지마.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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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우리 용.
용 가야 돼, 용 가야 돼, 용 쳐야 돼.
용 갈게.
보여주지 마. 나이스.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싸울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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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좋아.
들어가도 돼.
스몰더 간다.
해, 해. 아야, 나 믿어봐, 나 믿어봐.
빼는 게 좋아.
해봐, 해봐.
어.
해?
와봐, 와봐, 와봐. 다 와봐. 이거 먹어, 먹어. 버스트 해, 버스트 해, 버스트 해.
바위 여기, 여기 바위 여기.
어. 누나 저기 수, 들어가, 누나, 누나.
너 조심해 여기.
용부터 먹어, 용부터.
보여주지 마.
나 여기서 좀 돌아가서 있을게.
어. 나이스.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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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좋아.
해, 해.
스몰더 간다. 빼는 게 좋아.
아야, 나 믿어봐, 나 믿어봐. 해봐, 해봐. 와봐, 와봐, 와봐. 다 와봐.
간다.
나이스, 잘 들어갔다. 나이스, 찬이.
스몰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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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몰더.
Good.
탑 밀어. 끝. 나이스.
Nice, 찬이!
나이스! 이겼다, 씨발!
남의 거 들어가 뭐야?
강타
쌈 지렸다.
멋있다.
지렸다! 용싸움 뭐야!
아, 젠장 이러면 나가는
먼저
이게 체론딜이야!
거잖아. 나 텔 타줄게, 텔 타줄게.
그래! 텔타삐 그냥!
그건 어그로, 어그로. 아, 그냥 할게.
텔타삐!
아니 아니 틀지 마. 나 안 나가. 나 너무 도구야. 나 주볼이야. 나 안 나가.
나이스!
맞아.
아니 근데 이게 오라 했다가 가라
무볼이야, 무.
<laughs>
했다가 오라 했다가 가다, 가라 했다가 왜 그러는 건지 나 궁금해 진심. 아니 그리고 갑자기 트아리가 나보고 갑자기 오공아 이러고.
나? 아니, 오공 와, 와.
아니야 오공아라고 했어.
오공 와, 왜 그래
오공아.
오공아라고 했어.
또. 아니다, 오공아. 전륜쳐.
응.